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혹시 1분 시리즈 때문에 방문하신 건가요?
네, 맞아요. 영상 보셨어요?
네, 영상도 봤는데 명원장님도 힘들다고 전화 주시더라고요.
그럼 원장님도 1분 내로 설명 가능하실까요?
뭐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여유증 보험 적용되는 기준에 대해서 좀 설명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 원장님도 한 1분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유증은 질병 코드가 등록되어 있는 건강보험 적용이 가능한 질환입니다. 성인의 경우와 미성년자의 경우가 조금 다른데요. 공통적으로 두 가지 항목이 함께 확인되신 분들이 건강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외형적으로 사이먼 그레이드상 1등급을 제외한 2A, 2B, 3등급이 확인되어야 하고, 두 번째는 초음파 검사상에서 2cm 이상 유선 조직 증식이 확인되어야 합니다. 성인의 경우에는 병원에 내원하셨을 때 바로 건강보험 적용 여부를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몇 초죠?
네, 지금 한 절반 정도 지났어요.
네.
네.
그리고 만 18세 이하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두 가지 항목이 확인되더라도 6개월 이상의 추적 관찰을 통해 변화가 없거나 또는 더 심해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1월 1일에 초음파 검사를 받았으면 최소 6월 1일 이후에 다시 초음파 검사를 받아서 유선 증식이 확인되면 건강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가장 확실한 것은 병원에 방문하셔서 진찰과 초음파 검사를 받아보는 것입니다. 끝.